안녕하세요, 마을별이에요. 이번에 첫눈이 엄청 많이 내렸는데 그걸 보니까 귀여운 눈사람을 만들고 싶어져서 눈사람이 들어가 있는 스마트톡을 만들어 봤는데요. 안에 들어간 글리터와 펄들이 이쁘게 움직이는 게 마치 반짝이는 눈보라를 보는 것 같아서 스노우볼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럼 이 귀여운 눈사람 스마트톡 어떻게 만들었는지 보러 가실까요? 오늘은 6구 구몰드에서 제일 작은 크기의 구와 초미니 구몰드를 사용해 볼 거예요. 우선 물점도 레진에 불투명 조색제 흰색과 미니 조색제 흰색을 넣고 섞어준 뒤 6구 구몰드 제일 작은 크기의 3분의 2 정도만 부어주고 미니 구몰드에는 가득 부어주세요. 경화 후 탈형해주고 두 개를 이렇게 붙여줄게요. 이제 실리콘 매트 위에 고점도 레진을 5군데 짜주세요. 다 다른 색으로 조색해줄게요. 불투명 조색제 흰색을 살짝 묻혀서 초록색과 섞어주고 빨간색도 똑같이 섞어줄게요. 나머지 색은 그냥 섞어주면 돼요. 조색한 레진으로 눈사람의 목도리부터 만들어줄 건데 빨간색 레진과 초록색 레진을 번갈아가며 칠하고 색을 칠할 때마다 경화시켜가며 작업해주세요. 목을 한 바퀴 칠해줬으면 목도리 줄도 만들어줄게요. 이번엔 검은색 레진으로 동글동글 귀여운 단추 두 개를 그려주고 눈도 콕콕 찍어주세요. 주황색 레진으로 당근 코도 만들어줄게요. 눈사람의 손은 미니 컨페티 몰드에서 두 개의 모양을 가지고 만들어 볼 거예요. 두 개의 모양의 갈색 레진을 넣어주세요. 이 돼지꼬리 모양은 일자 부분만 작업해 줄게요. 탈형 후 일자 모양은 모양을 다듬어서 얇게 두 개 잘라주고 각진 모양도 얇게 두 개 잘라줄게요. 잘라준 모양을 실리콘 테이프에 올려서 레진으로 붙여줄게요.
잘 붙었으면 길이를 조금 잘라주고 눈사람에 붙여주세요. 짜잔! 귀여운 눈사람 완성이에요. 이제 유리돔으로 스마트톡을 만들어 볼게요. 움직이지 않게 잘 고정시켜주고 위에 PVC 필름지를 올려서 따라 그려주세요. 그려준 모양을 따라 잘라준 뒤 유리돔 안에 들어가는 크기로 조금씩 더 잘라줄게요. 이렇게 유리돔에 쏙 들어가는 크기가 됐으면 필름지를 제거하고 쇠공봉으로 구멍을 뚫어주세요. 이제 PVC 필름지 위에 눈사람을 붙여줄 건데 눈사람만 있으면 쓸쓸해 보이니까 귀여운 파츠도 붙여줄게요. 유리돔 안에는 눈꽃 모양 파츠와 글리터들을 넣어줄게요. 필름지를 뒤집어서 유리돔 안에 넣어주는데 눈사람이 유리돔과 너무 가까워서 필름지를 살짝 들어 올린 후 레진으로 고정시켜 줄게요. 중간중간 레진으로 한 번씩 고정시켜 주세요. 이제 고점도 레진으로 필름지 테두리를 막아줄게요. 주사기 공병에 워터볼 오일을 넣고 필름지에 뚫어놓은 구멍으로 오일을 가득 넣은 후 레진으로 구멍을 막아줄게요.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레진에 흰색 조색제와 눈가루 표현제, 스노우 가루를 넣고 섞어주세요. 섞은 레진을 유리돔 가득 부어줄게요. 5시간 후 경화가 끝나고 스마트톡과 붙여주면 끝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귀여운 눈사람 스마트톡을 만들어 봤는데 눈사람이 조금 더 통통해도 귀여울 것 같아서 하나 더 만들어 봤어요. 두 번째로 만든 작품이라 그런지 눈사람도 더 귀엽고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흔들면 반짝반짝 눈보라가 치는 것 같아서 마치 스노우볼 같지 않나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